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아티스트 임영웅님의 다양한 소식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좀 다양한 각도에서 영상으로 좀 포착이 됐고요. 또 아티스트 임영웅을 알아본 시민들이 좀 이렇게 다소 좀 과격하게 좀 반응을 이제 좀 보였는데, 이때 아티스트 임영웅이 참 침착하게 또 대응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이 소식과 또 그 이외에도 다양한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임영웅님 지상파 방송 MBC, SBS, KBS 종편 방송 뉴스에 지금 리스펙하고 지금 이렇게 또 모아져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같이 볼까요? KBS네요. 한국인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 임영웅, 배우 1위는 이런 거 있고요. 그 다음에 MBC 임영웅 솔로 가수 최초 100억 스트리밍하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SBS죠. 굿모닝 연예입니다. 임영웅 멜론 누적 스트리밍 100억 돌파 이렇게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는 TV조선이죠. 한라인 한국인 최애 가수 1위는 역시 임영웅이다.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끝이 아니고요. 엄청 많아요. SBS, MBN, T죠. 또 KBS 채널 A, 탑10, YTN, 연합뉴스까지 지금 정말 끝이 없이 아티스트 임영웅을 이렇게 또 언급을 하고 영상으로 만들어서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뉴스에 소개가 된 건데 요걸 따로 이제 이 편집자가 편집을 해서 쫙 올린 거죠. 조회수도 먹고 또 이제 화제성도 되고 좀 일석이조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방송사가 이렇게 나눠가지고 올리는 건요, 딱 하나입니다. 그만큼 임영웅이 인기가 있기 때문입니다. 반응 볼게요. 신이 몰빵한 사내 임영웅, 갤럽 1위 임영웅. 나는 KBS 영상 썸네일이 마음에 든다. 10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하는 가수다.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비트코인을 이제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임영웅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무엇이냐? 이제 비트코인이 요즘에 약간 떨어졌대요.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인데 이제 얼마 전에 1억 찍고 그 이후로 좀 이렇게 위태위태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때 투자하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, 이 코인 세계에 임영웅 코인을 누가 만들어 갖고 이렇게 출시를 하면은 아마 엄청 떡상할 거다, 가격이 오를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. 이유가 무엇이냐? 임영웅 코인 나오면은 아마 임영웅 팬들이 다 사니까 가격이 미친 듯이 오를 것이다. 이거 무조건 만들어야 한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자기들도 거기에 투자해갖고 돈을 벌 수 있으니까요. 재밌죠? 정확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임영웅 밈코인 나오면 진짜 대박 날 것 같지 않냐? 대신 여러 집안 풍비박산 날 듯. 가격이 하락하면은 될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. 했더니 아, 진짜 그러면 대박이다. 어머님들 다 코인하겠다. 뭐 크크 뭐 이런 반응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이렇게 임영웅이 인기가 이 정도다라는 것도 알 수 있고요. 보통 이제 코인 같은 경우는 좀 어린 친구들이 많이 합니다. 20대, 30대가 많이 하는데 그들도 임영웅의 이 어떤 파워, 이 팬덤의 힘을 좀 아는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재미있는 또 에피소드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
또 이거 유튜브에 있는 영상인데요. 장민호님 팬이 올린 것 같죠? 세상에 이런 일이, 홍대거리에 임영웅 동생 나타나 민호님 노래하다가 대박 날터다 노래하다 감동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보면은요, 장민호님이 노래 부르는 영상인데 여기 보면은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아야 됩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이 지금 잡혀 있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은 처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나오는 거는 1분 한 25초부터 나옵니다. 여기 보면은 이렇게 옷 보이죠? 아, 보입니다. 입을 하고 형 노래 부르는 거 지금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근데 이쪽 왼쪽에서 영웅님 기준으로 이제 오른쪽이네요. 이 임영웅이다! 이렇게 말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랬더니 영웅님이 쉿 하고 이렇게 쉿 하고 이렇게 하는 이제 그런 모습입니다. 민호 형 이제 노래하니까 여기 집중해 주세요. 이런 의미로 보여요. 센스 있죠? 그리고 노래를 보고 감탄도 하고 호응도 하고 또 자리를 살짝 옮겨가지고 더 잘 보이는 곳으로 오기도 하고요. 또 이제 그 와중에 영웅님을 본 이제 한 시민이 또 이렇게 막 달려드네요. 그러니까 또 이제 가드분들이 또 제지해주는 그런 모습이고요. 또 카메라 찍는 분도 보이네요. 처음에 임영웅인 거 모르다가 어느 순간에 안 것 같아요. 처음 모르다. 그러니까 갑자기 그 이후부터 막 주변에서 막 입 막 하면서 이러고 막 카메라 찍고 난리가 났습니다. 말리는 가드분들은 임영웅님 가드분들이 아니라 장민호님 가드분들인 것 같기도 하네요. 처음 보는 분들입니다. 다들 막 아티스트 임영웅 막 찍기 바쁘고요. 하지만 장민호님 찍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. 영웅님이 보다가 이제 너무 많은 분들이 알아보시고 하니까 결국은 자리를 조금 피했네요. 엄청납니다. 이 영상에 영웅님이 쉿 하는 그 부분이 그 쉿 시점으로 찍은 게 있거든요. 사실 이렇게 거리에서 공연 보다가 갑자기 이렇게 임영웅을 볼 확률이 정말 굉장한 확률이잖아요. 지금 이 시민들 반응만 봐도 엄청난 것 같습니다. 반응 보면은요. 아유, 장민호님 수고하셨습니다. 영 동생 만나서 기쁘시겠어요. 두 사람 찐 형제네요. 고맙습니다. 영웅님, 민호형 공연도 찾아와 주시고 두 사람 우정 보기 좋습니다. 다양한 반응입니다. 또 쇼츠로도 올라와 있습니다. 갑자기 장민호가 노래를 부르다가 어디론가 가는데 하고 이렇게 딱 나오는데 미스터트롯 임영웅을 봤다 깜짝하고 영웅이 막 박수치는 모습이 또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마이마포라고 나와 있는 거 보니까 공식 영상인 것 같기도 하고요.
이렇게 굉장한 모습입니다. 이게 유튜브에 영상 굉장히 많거든요. 한번 검색해서 찾아보시면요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두 사람의 영상 소개를 좀 해드렸습니다. 아티스트 임영웅이 언급됐습니다. 이제 메인이 아니라 이제 서브를 내세워서 아, 우리가 이번에 대박이 났습니다, 이런 상황이 좀 언급됐는데 이걸 비꼬는 이제 글이 올라온 거예요. 뭐라고 나와 있느냐? 우리나라로 치면은 상암에서 게스트 임영웅 불러놓고 관객 다 채운 거 아니냐, 그래놓고 상암 매진 요거 아니야? 이렇게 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제 임영웅이 이렇게 게스트로만 와도 꽉 차니까 언급을 또 하는 거죠. 어린 친구들도 참 이 임영웅의 이 객석 파워 이런 거 좀 많이 아는 것 같습니다. 또 돌판 황제 임히어로의 근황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일단은 댓글 좀 볼게요. 뉴스가 쫙 나와 있고요. 오래된 노래 댓글 상황 좀 보겠습니다. 임영웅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169주 연속 1위 언제나 응원합니다. 모든 오래된 노래 커버 중에 이 버전이 제일 최고다. 임영웅 쫙 들어가 있고요. 또 임영웅은 일본 데뷔 앨범 200만 장도 팔 것 같다. 일본어 최소화한 이후에 국내에서 동시 발매하면은 국내에서 200만 장은 팔아버릴 것 같다. 일본 데뷔 앨범 초대박 성공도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반응 보면은 고고싱 당연히 성공하지 뭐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한 전문가도 임영웅이 일본에 굉장히 먹힐 만한 어떤 가수다라고 언급을 했고요. 또 실제로 일본에서 라이브 했잖아요. 우불 노래 불렀는데 난리가 났었죠. 언젠가 또 영웅님이 이렇게 좀 해외로 진출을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이렇게 다양하게 또 아티스트 임영웅 소식 모아서 전달을 해드렸습니다. 이번 소식은 여기까지고요. 마지막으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